안녕하세요. 그 부동산이 알고 싶다. 내일은 건물주입니다. 오늘 알아볼 내용은 기획부동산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먼저 간략하게 기획부동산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 알아보고 실체를 알아보겠습니다. 알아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부동산 투자가 트렌드가 되어버린 시대에 투자를 위해 많은 시간과 노력을 기울여 정보를 수집하고 투자 금액에 맞는 적당한 물건을 찾는 일이 그리 쉬운 일은 아닙니다. 이때 개발 예정 지역에 저렴한 금액으로 토지에 투자할 수 있다는 정보를 알게 된다면 적은 금액으로 접근이 가능하니 심리적으로 투자를 선택하게 될 확률이 높아지게 됩니다. 그리하여 기획부동산의 물건에 혹해 구매를 하게 되고 그들의 덫에 걸리게 되는 것입니다. 기획부동산이란 부동산을 이용해 경제적 이득을 많이 얻을 수 있을 것처럼 조작하여 투자자들로부터 부당한 이득을 얻는 행위를 하는 중개업자나 업체를 일컫는 말입니다. 기획부동산은 토지를 중심으로 이루어지며 용도와 종류에 따라 금액과 활용이 달라집니다. 또한 이들 업체는 땡땡투자, 땡땡법인 부동산, 땡땡인베스트 등 상호만 보았을 때 투자 컨설팅 전문가 집단의 느낌을 받게 함으로써 높은 신뢰감을 얻습니다. 하지만 물건을 구매한 이후 법률 자문을 받아보거나 판매를 위하여 알아보기 전까지는 투자를 했지 기획부동산에 당했다는 걸 알아채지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이제 기획부동산이 어떠한 방식으로 운영되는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토지 매입입니다. 세종 신도시 개발 등과 같이 큰 호재가 있는 지역을 중심으로 개발 제한구역, 보전산지, 임업용 산지 등 투자 가치가 없고 가격이 저렴한 큰 토지를 매입합니다. 매입 이후 토지 분할을 통하여 네모 반듯하게 구역 정리와 동시에 각 구역이 맹지가 되지 않도록 구역으로 이어지는 길도 만들게 됩니다. 물론 지적도상의 길이지 실제 길이 아닙니다. 이런 식의 작업을 하는 이유는 요즘 웬만한 사람들은 맹지가 투자 가치가 없다는 걸 알기 때문에 기획부동산 또한 사람들을 속이기 위해 여러 방면으로 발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각 시별 메인 번화가에 호화롭게 장식된 인테리어의 사무실을 설립합니다. 이후 주변 개발 호재 청사진과 함께 사람들을 속이기 위한 판매 준비를 합니다. 두 번째로 직원 모집입니다.
기본급 플러스 인센티브제로 상주 직원 텔레마케터들을 뽑습니다. 보통 기본급 150만원 이내이며 토지 판매 시 판매 인센티브를 주는 식의 형태입니다. 모집 후 교육을 진행하며 교육 시 회사에 대한 믿음과 판매할 땅이 확실하게 오를 것임을 주기적으로 직원들에게 세뇌시킵니다. 그리고 판매를 많이 하는 사람은 각각 계급을 두어 진급을 시켜 기본급을 늘리고 계급에 따라 인센티브를 차등 지급하는 등 어디서나 흔히 볼 수 있는 다단계 형태로 직원 운영을 합니다. 세 번째는 판매입니다. 이제 모집한 다수 직원들의 세뇌가 끝나고 판매에 돌입합니다. 한 필지당 토지 금액은 5천만 원 내의 소액으로 책정하여 투자자들의 진입 장벽을 낮춥니다. 간혹 부동산 투자 설명회를 열고 정보를 흘려 설명회 이후 찾아오는 투자자들을 꾀거나 불특정 다수를 상대로 텔레마케팅으로 판매하지만 대부분은 가족, 친한 지인, 종교 등을 통하여 직원 본인의 지인에게 소개하여 판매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다단계와 비슷한 형태의 수익 구조를 이루고 있어 본인도 세뇌를 당하여 투자를 하고 있고 판매 시 거액의 인센티브가 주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토지 판매율이 저조한 직원은 기본급 지급을 미루기도 하고 노골적으로 자신의 가족, 친척, 지인에게 먼저 팔게 만드는 곳도 있습니다. 이러한 관계를 악용하여 관심을 보이는 사람에겐 미리 준비해둔 개발 호재, 청사진과 다양한 감언이설로 마치 이 토지를 사지 않는 것이 잘못된 선택을 하는 것으로 속입니다. 그리고 확실히 속이기 위해 차량을 통해 개발 현장을 방문, 설명하는 등의 주도 면밀함을 보입니다. 지금의 상황까지 오신 분이라면 인간의 미안한 감정 때문에라도 대부분 계약 진행을 하게 됩니다. 업자들은 이 쓸모없는 땅을 싸게 매입하여 속은 피해자에게 작게는 몇 배, 많게는 몇십 배의 부당이득을 챙기게 됩니다. 이후 폐업을 진행하고 일정 기간 지나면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 똑같은 일련의 과정들을 진행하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피해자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구매하신 땅을 처분하려면 개인이 매도를 해야 하는데 매도 시 공인중개사에게 문의하면 본인이 산 가격으로는 절대 팔 수 없다는 것과 내가 기획부동산에 당했다는 내용도 알게 됩니다. 토지 투자의 특성상 개발 호재가 반영되기까지 오랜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몇 년이 지나고 나서야 기획부동산에 당했다는 걸 깨닫게 되는 것이죠. 다음으로 어떻게 하면 기획부동산에 속아 넘어가지 않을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서류 확인입니다. 투자를 권유하는 주소지의 서류를 확인하는 것만으로도 죽을 때까지 토지를 못 팔고 가져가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국가에서 발행하고 있는 가장 기본적인 서류인 토지대장과 등기사항 전부 증명서만이라도 확인하십시오. 토지대장과 등기사항 전부 증명서를 통해 토지의 전반적인 흐름과 지분 내용, 분할 흔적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내용은 정부24나 토지이음 사이트에서 열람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도시계획을 열람하시면 관심 토지의 개발계획과 주변 도로 상황, 도시개발 현황을 알 수 있습니다. 만약 개발 계획이 없고 위의 내용과 같은 용도의 제한이 있다면 구매를 보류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로 현장 확인입니다. 내가 투자할 토지의 현장 확인은 꼭 하신 뒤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서류를 검토하셨다면 서류와 내용이 일치한지 무조건 현장 답사를 가보셔야 합니다. 투자 설명 때는 용도와 지역 위치를 속이는 경우도 있으며 허위 개발 호재를 말하기도 합니다. 심지어 현장은 다른 토지를 보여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좋은 위치의 토지를 보여주고 계약은 쓸모없는 토지로 계약하는 경우도 있으니 꼭 투자를 하시겠다면 본인이 직접 가보십시오. 세 번째는 그 외 사항입니다. 혹시 아는 지인이 오랜만에 전화가 온다든지 친척이 연락이 와 좋은 정보나 부동산 투자 기회에 대한 내용을 권유한다면 기획부동산 사기를 의심해보세요. 그리고 계약 시 지분 등기를 강요한다든지 몇 필지 남지 않아 지금 하시지 않으면 투자 기회가 사라진다, 다른 사람에게 팔겠다 등의 조급한 말들로 빠르게 계약을 요구한다면 기획부동산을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항상 싼 게 비지떡이고 좋은 정보는 남에게 주지 않습니다. 임야 등 활용도가 낮은 땅 주변으로 여러 필지가 나누어져 있는 경우, 길이 여러 명의 공유자로 구성, 개발계획 수립구역이 아닌 경우, 이런 경우는 10중 8구 기획부동산의 사기에 해당되니 앞서 알려드린 서류 확인, 현장 확인 등을 통해 확인 후 투자 결정을 하신다면 기획부동산 물건은 어느 정도 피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판단은 각자의 몫이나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이러한 피해를 피하고 성공적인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이상 내일은 건물주였고요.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